없다. 자, 근데 맛있잖아.
요거 좀 요거.
술도 부족하고 그래가지고 그걸 사먹었던 게 그렇게 얘기하는
자자 강. 석진이 아니야.
병째로 줘라. 그 제일 대미리 장식이야 근데. 병째 나발 무면 되겠다.
이건 수영이 거.
신중아.
이게 되게 좋다 그러네.
도마도에 좋지. 도마도
도마도 싸그리 삶아서 먹는 거를 종식이야가 좋아. 내가 보니까 좋아. 그게
도마도가 좋기로는 올리브 기름 같은데
도마도가 제일
해가지고 주스에 드세요.
아, 내가 이게
주스할 때 견과류, 예, 도마도 주스 하잖아요.
주스?
같이 할 때 견과류 조금 넣으면 도마도는 그냥 드시면은 삶았는 아니 그런 거 삶아가지고
그냥 삶아서 아니 삶았어.
쪼그리고 왔는데 근데 쪼그리고.
아 들어오나?
예, 가지고 갈게요.
쪼르르하게 그냥.
아유 고생했다.
내가 며칠 전에 가봤어. 가보니까
이게
사실 가고 가락동 시장 한 바퀴 돌아봤지.
혼자서?
종식이 빨리 와야 되는데.
교회 가서 밥 안 먹고.
살살 녹네.
살살 녹네.
싱싱하네.
싱싱해요.
이게 뭔가 딱 겨울에 먹는
보통 안 주나?
뭐 없어. 보통 우리 요 정도가 그러면 한 10kg.
초반에 10kg 됐나? 10만 이상은 없다. 1kg에 20kg 많이?
근데 그거는 뭐 저 나오는 물량에 따라서 물량이 많이 나오면 이런 전례를 자꾸 남기면 안 되는 거야.
아, 그런가?
이상한 전례를 남겼네.
그러니까
내년 뭐 며칠 때도
집에서
서비스 차원에서 해주는 기고.
금년 신살제 이렇게 저 푸짐하게 했잖아. 그게 2년짜리거든. 이런 게 2년
아, 그럼 내년에는 지산 용지 가는 거야?
2년짜리. 자, 지금부터 저 지방방송 좀 끄시고 우리 그 금년 진사오 산악회 그 송년 산행을 마치고 오늘 이제 여기 그 각자 회비 정산 내용은 이제 좀 참고하시고 우리 그
세월이 참 빠르고, 우리 진사오 산악회 회원들의 협조와 성원에 의해서 무사히 또 무사 산행도 잘 이루어졌고, 차기 우리 각정호 회장님의 또 체계 아래에서도 무사 산행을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간단하게 되겠어요. 회장님 간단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간단히 해.
오늘 이 자리는 우리 저 사장님의 그 4년 동안 이런 알뜰한 내조의 그 덕분에 이런 자리가 마련돼서 우리 강민수 사장님한테 자 박수! 큰 박수! 그 다음에 오늘 우리 유인물 보시고 여기 보시면은 조금 이제 그 45만 원. 그 다음에 금년도 남은 건 290만 원입니다. 그래서 살림을 잘 살아가지고 한 40만 원 남았습니다. 40, 50만 원. 그렇게 아시고 항상 이렇게 적자 뭐 대부분의 회비는 우리 그때마다 자진 찬조하고 그 다음에 반강제 찬조해가지고 그다음에 이제 그 내년부터는 차기 우리 총무가 우리 금년도에 뭐 그 전무후무한 그런 그 대장 역할을 하신 우리 김승훈 대장과 동희 씨가 내년에 총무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또 이제 무슨 역할에 충실했습니다.
김승훈
아직도 뭐 주임 정도의 그 레벨은 못 올라가는 것 같고 남은 기간 동안 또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런데 그
지금 산악회 총무로서 예 뭐 부과되는 업무에 대해서는 상당히 궁금하게 많으니까 거기는 따로 다 이야기하고.
신선하네.
아이 그 진사오 산악회가 연륜이 오래돼가지고 지금까지 보니까 전부 다 그 대장부터 해가지고 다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지금 사는 사람들이 중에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해보고 조금 바쁘긴 하지만 그래도 진사오를 등산회를 청계산 등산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뭘 이야기도 안 했는데 뭐. 아니야, 내가 보니까 뭐 별로 이렇게 타이틀도 없는데 앞으로 또 그래도 마지막으로 또 이렇게 신랑 이렇게 출세 한번 시킬 의향 없어요? 뭐 뒤에서 이렇게 열심히 도와주고 따라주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내년부터 신임 회장단이 구성되고 집행부가 구성되는데 거기에 이제 우리 김수문 총무, 박정식 대장님이 막 앞에서 열심히 주선하고 이끌어주시고. 자,
이상한 거 쓰면 안 되지.
저거 우리가 돌리면 돼.
이거 성능이 괜찮은데 딱 이렇게 소감 발표 딱 내년 시산제 때
작곡가예요. 일식집 수준이요.
아, 대구 맛있다.
몰라.
대구 뭐 이게.
이게 좋네.